안녕하십니까. 저희는 충남 홍성에서 직접 농장을 경작하는 농장을 운영하고요. 그 유기농 농산물로 제조 가공품을 만들고 있는 부엉이네 오솔길이라는 제조업입니다. 저희가 오늘 메가쇼를 맞이해서 저희가 제조하고 있는 유기농 건강 차 제품을 선보이고 있는데요. 현장에서 반응이 굉장히 좋고 해마다 계속 저희 메가쇼 참가할 때 재구매율이 굉장히 높은 상품으로 한번 소개를 해드려 볼게요. 자, 작두콩차 많이 알고 계시는데 이 작두콩차 같은 경우에는 시중에 정말 많아요. 그래서 저희는 일단 차이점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유기농이라는 점, 또 하나는 티백 제품은 미세 플라스틱 때문에 잘 못 믿으시거든요. 근데 이 티백 자체가 옥수수 전분으로 100% 되어 있다는 점 때문에 미세 플라스틱이나 나노 플라스틱 걱정은 전혀 하지 않고 드셔도 될 수 있는 상품이고요. 또 하나의 차이점은 저희는 steaming을 하고 발효를 하고 9번을 로스팅하는 과정을 천천히 거치기 때문에 작물 특유의 잡내나 아린 맛이 전혀 없고 굉장히 부드럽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제일 큰 특징은 이 티백 하나가 하루 물 1리터를 책임질 수 있다는 겁니다. 진하게 드셔도 쓰지 않으시고 옅게 드셔도 물처럼 장복하실 수 있는 건강티예요. 이게 지금 아이들이나 면역을 키워야 되거나 아니면 비염이 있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인기가 있는 상품이고요. 현장에서는 메가쇼 일부러 오시는 분들한테 할인을 해드리기 위해서 대용량 할인해서 좀 저렴하게 드리고 있어요. 많이 오시면은 좋은 혜택 받아가실 겁니다. 두 번째는 은행차 보여드릴게요. 은행차는요, 저희 전 세계에 제품화된 게 딱 요거 하나입니다. 은행 잎으로 만들어진 제품들은 많은데 은행 열매로만 만들어진 제품은 요게 유일하고요. 기침이나 가래를 없애는데 가장 효과적으로 섭취해서 해소하실 수 있는 방법이 이 은행차를 자주 드시는 거예요. 또 특히나 아직까지 담배 못 끊으신 분들, <laughs> 숨어서라도 펴야 되는 분들은 폐가 깨끗할 수 없어요. 어차피 못 끊으신다면은 같이 병행해 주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. 은행차는 아이들 기침가래 있을 때 또 좋습니다. 차 같은 경우에는 한국에 혈당 관련해서 고민이 있는 분들 너무 많고요. 두 번째는 고기가 너무 흔해졌기 때문에 콜레스테롤의 농도가 많아요. 젊은 사람들도. 근데 요 여주는 혈당 콜레스테롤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십니다. 그래서 재구매가 높고요. 저도 사실은 이 도움을 많이 받고 있는 상태라 차를 가까이 하시면 차차 몸이 좋아져요. 뭐 오늘 먹고 내일 좋아지는 건 아니어도 습관처럼 내 몸을 관리하기에 가장 간편하고 좋은 아이템이라는 걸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부엉이네 오솔길에서 만드는 모든 제품들은 다 친환경 원물을 사용하고 가장 좋은 부자재를 사용해서 만들기 때문에 항상 언제나 믿고 드셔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